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후 열두 시 사십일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어제 조정 이후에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진짜 이런 메이저 코인도 지금 보시면요, 이런 조정이 없으면요 상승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조정들은 꼭 나와야 마땅한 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조정이 있어야 더 큰 상승을 나오는 건 전체적인 코인의 흐름에 역사적으로 그래왔어요. 그래서 이런 조정에서 여러분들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제가 움직여주는 대로만 한번 관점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계좌부터 체크할게요. 현재 어제 뭐 전체적으로 시장 눌려주고 나서 보시다시피 비트코인, 솔라나, 도지코인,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어제 들어간 종목이죠. 보합권에 있고 가격 전부 다 회복을 해주었고요. 도지코인도 뭐 거의 요 정도면 뭐 다 회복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뭐 솔라나도 마찬가지고요. 나머지 뭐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런 종목들은 미리미리 매집해둔 코인이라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들고 간 흐름. 요거 종목 외에 뭐 타이코, 오르카, 페페, 에이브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매도하면서 이렇게 지금 현재 스트라티스, 온도파이낸스, 에이다, 이클, 그리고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요 정도로 지금 준메이저와 알트코인은 이렇게 들고 있다. 완전 메이저 코인들은 이렇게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포트폴리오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전부 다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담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오늘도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그 종목들 타이코, 오르카 여러분 등등 이런 종목들 정리하고 들어간 신규 종목은요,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이에요. 이더리움 클래식 빠르게 오늘 여러분들 추천 종목으로 갖고 왔으니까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요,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이놈도 십이월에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나서 올해 중순 사월까지 이렇게 쭉 가격이 빠졌어요. 그렇게 사월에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말아 올렸죠. 이 말아 올린 구간에서 저항을 맞은 요 구간이 뭐냐, 바로 굉장히 중요한 이만 구천오백 원 단기 주요 매물대. 이거 여러분들 이 가격 진짜 기억해 두셔야만 합니다. 이 이만 구천오백 원 가격대와 추가적으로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저항을 맞고 가격이 다시 한번 빠졌는데요. 근데 다행히도 저점 이탈 없이 요 사월의 저점을 다행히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오늘날까지 굉장히 좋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에 발생한 폭발적인 요 반등 흐름을 살펴보면요, 가장 매집 거래량이 많이 나왔던 요 칠월 십팔일 날 보시면 이때 말도 안 되는 세력의 매집 거래량이 나왔죠. 그러면서 이만 구천오백 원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주요 매물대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이전에 사, 오월에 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점점 점점 하락을 맞으면서 가격이 쭉 떨어질 때, 평균 가격이 떨어질 때 저항이 많이 흐트러졌어요. 저항이 많이 약해지고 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이때 저점 찍고 반등 대부분 나왔죠. 요거 나오면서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저항을 쉽게 무너뜨릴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서 폭발적인 매집세가 나와주면서 이만 구천오백 원 뚫어주고 동시에 이백 일 이동평균선까지 현재 뚫어주는 시점입니다. 이렇게 장기 이동평균선을 전부 다 돌파하면서 매집 거래량이 동반된 매물대 저항 돌파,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건요, 장기적인 측면에서도 완벽하게 추세가 전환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확고하게 여러분들 보셔도 됩니다. 자, 그렇게 칠월 십팔일 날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오면서 돌파가 난, 이후에 다음날까지 상승 흐름을 이어오다가 기가 막히게 조정이 나왔죠. 자, 이 조정을 나올 때가 지금 굉장히 중요해요. 네 시간 봉으로 조정 나오는 구간 보시면요, 이 구간이죠. 십구 일까지 고점 찍고 조정을 이렇게 받을 때 어제까지 포함해가지고 기가 막히게 조정 받을 때도 이만 구천오백 원 매물대 저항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항을 뚫게 되면 저항이 지지로 손바뀜 됩니다. 보시다시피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기가 막히게 육십 일 이동평균선 마저도 노란 색깔 육십 일 이동평균선 마저도 완벽하게 지지를 받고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정말 이런 완벽한 흐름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진짜 주봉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여러분들 보시면요, 어제 눌림이 있었던 구간, 이 구간 보세요. 지금 눌림이 있는 주죠. 어제 눌림에서 꼬리 보시면요, 육십 일 이동평균선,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이만 구천오백 원 부근 완벽하게 조정을 받아도 꼬리 달고 다시 말아 올렸습니다. 진짜 대박 아닌가요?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진짜 흐름입니다. 이런 거 체크 안 하시고 모르시는 분들은요, 조정에 정말 패닉 셀하거나 두려워서 던지는 거밖에 할 줄 모를 거예요. 진짜 단기적인 관점, 중장기적인 관점, 모든 스케일에서 가격 구간 완벽하게 해주고 있다라는 거 제가 가장 선호하는 차트의 흐름입니다. 이런 움직임으로 보았을 때요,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는 앞으로 상승은 거의 확정적으로 나온다고 볼 수가 있고요. 뭐 최근에 여러분들 진짜 상승 구간 많이 놓치셨던 분들, 지금 오늘 이 이더리움 클래식이 정말 유일한 기회입니다. 완벽하게 눌려줬다라는 게 지지 받아야 될 구간에서 완벽하게 지지까지 동시에 받고 올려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이 완벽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여러분들 지금 눌려주고 반등이 나오는 요 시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게 되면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요 오만 육천 원 부근 팔십 퍼센트 수익은 여러분들 진짜 저는 이번 장에서 확정적으로 요 구간까지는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보세요. 자, 보시면요, 이 오만 육천 원이 이전부터 꼭 넘어야 할 굉장히 주요한 저항대. 이전에는 봐봐요, 이때는 이미 상승장이 끝난 시기에서 중간중간 반등장이 나왔을 때도 요 오만 육천 원까지는 가볍게 나와줬습니다. 충분히 이더리움 클래식은요, 오만 육천 원까지는 여러분들 쉽게 쉽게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기다리는 건 이십일 년도 사 년 전 이십만 원 고점을 찍었던 요 구간, 이번 상승 이번 불장에서 오만 육천 원만 여러분들 넘게 된다면 이십만 원 그 위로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게 되면요, 얘도 진짜 천장 없어지게 되기 때문에 정말 시장 졸업까지도 이클로 여러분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대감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지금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더라는 거죠. 여러분들 꼭 오늘 이더리움 클래식 놓치지 마시고요, 조금이라도 매수하면서 움직임 흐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영상은 제가 녹화하고 업로드한 데까지 시간 차이가 있고, 오늘 영상 올리고 나서 제가 당장에 또 이 종목을 바로 다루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더리움 클래식 홀더 분들이라든지 또는 앞으로 이 종목을 어, 나도 매수할까 하고 고민하고 있으셨던 분들은요, 자유롭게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 어, 이클 관련해가지고 계속적으로 흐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요렇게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